기존 보청기는 외이도가 막힌 듯한 불편함과 소리가 울리는 폐쇄효과, 되울림증 등 환자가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인공중이임플란트는 외이도를 막지 않고 폐쇄효과가 없으며 소리가 또렷하고 자연스럽게 들려 소리를 이해하는 능력이 개선됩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정밀 청력 검사를 하고 보청기 적응에 실패한 중정도 감각신경성 난청 환자에 대해서 수술을 권유하며 이들은 인공중이임플란트 수술에 대한 요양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나이가 젊고 수술 전 저주파수 영역의 청력이 좋은 환자들이 인공중이임플란트 수술에 대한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인공중이임플란트 수술은 중이 구조물을 직접 자극하여 소리를 듣게 해주는 장치로 외부 음성 처리기는 머리에 탈부착이 용이하고 내부 송신기의 마이크로 소리를 받아 증폭 후 신호를 전달해주는 장치입니다. 동전 크기로 눈에 잘 띄지 않고 가벼워 착용이 용이합니다. 수술 후 6주 뒤에 외부 장치를 장착하여 사용이 가능하며 수술 후에는 꾸준히 청력에 맞게 소리 조절 재활이 필요합니다. 보청기 폐쇄 효과나 되울림으로 불편감을 느끼시거나 심각한 난청이 있다면 전문의와 상담을 통하여 인공중이 임플란트에 대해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